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다윗의 아들이자 솔로몬의 이복형인 아도니야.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으나 실패한 그는 무슨 꿍꿍이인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아도니야가 밧세바를 찾아왔습니다. 그저 안부를 묻기 위해 찾아올 리 없는 관계입니다. 그걸 잘 아는 밧세바입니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분명히 목적이 있는 방문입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아도니야는 여전히 왕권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정치적 상황으로는 자신이 왕이 되어야 했으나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 솔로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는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것일까요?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이제 자신의 진짜 목적을 드러내려는 아도니야입니다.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아도니야는 직접 솔로몬에게 가지 않고 밧세바를 통해 요청함으로써 솔로몬으로 하여금 거절하기 어렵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마지막을 간병했던 아비삭을 요구합니다. 아도니야는 왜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삼고자 하는 것일까요? 단순히 아비삭이 심히 아름다워 그런 것일까요? 아비삭이 다윗의 후궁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다윗을 섬겼던 여인이었기에 아도니야는 그녀를 아내로 삼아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다시 세우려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을 몰아내고 왕이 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아비삭을 통해 건재하다는 것을 보이고 싶은 것은 아닐까 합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진짜 의도를 간파하지 못하고 단순한 결혼 요청으로 생각하는 듯합니다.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밧세바가 아도니야의 요청을 전하기 위해 솔로몬을 찾아갑니다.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솔로몬은 어머니 밧세바를 공경합니다. 하지만 밧세바를 공경하는 마음과 아도니야의 요청을 받아들이는 문제는 전혀 다릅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밧세바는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요구한 일을 작은 일로 여기고 있습니다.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다른 사람도 아닌 어머니의 요청이니 웬만하면 들어줘, 들어주고자 하는 솔로몬입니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밧세바는 아도니야의 요청을 솔로몬에게 그대로 전달합니다. 과연 솔로몬은 밧세바처럼 작은 일로 반응할까요? 솔로몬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솔로몬은 이런 요청을 받아들인 어머니 밧세바가 이해가 되지 않는 듯 강하게 반응합니다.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솔로몬은 아도니야의 요청을 작은 일이 아닌 단순한 결혼으로 들은 것이 아니라 큰 일, 즉 정치적 도전으로 왕권을 되찾으려는 시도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 아비아달과 요압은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고자 한 인물들인데 전부 한통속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아도니야 요청의 진의를 파악한 솔로몬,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그를 반드시 처형하기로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아도니야의 요청은 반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솔로몬은 자신의 결정이 개인적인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공의로운 심판임을 말하며 군대 장관 브나야를 보내 아도니야를 처형합니다. 정치적 숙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입니다. 아도니야는 아비삭을 이용해 은밀히 정치적 재개를 노렸습니다. 밧세바는 그의 의도를 알지 못했지만 지혜로운 솔로몬은 알고 즉시 처형을 했습니다. 아도니야의 은밀한 의도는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감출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은밀한 욕심이 있습니까? 속히 돌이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서 숨기고자 하는 은밀한 욕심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은혜로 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